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가 오늘은 한번 리뷰 한번 해볼 건데, 네, 잘 해주세요. <laughs> 잘 봐주시길 바래요. 오, 미나! 아이오아이 학생 아니, 아이오아이 멤버 아니에요? 응? 뭐지? 구구단, 세정! 여기 왜 있는 거지? 진짜 당황했어요. 걸그룹 프로젝트라서 있는 건가? 오, 와, 신기해. 주르주르주르. 뭔데 의상 이쁘죠? 수미 역시 칼군무네요. 어떻게 다 이쁜 언니들만 모인 것 같을까요? 만안경을 잘 관찰하고 있네. 세정이다! 세정이 언니! 골라주고 있는. 인어공주 같은 컨셉인가? 물에서 하는 거 보니까? 인어공주 같은 그런 컨셉인데? 미나 뭔가 통통해서 뭔가 매력이 있는 것 같아. 포인트층인가? 세정이 너무 이쁜 것 같아. 비누방울 나도 저렇게 큰 거 터뜨리고 싶어요. 인어공주 컨셉 같은데 아무래도. <laughs> 뭐지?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. 아, 진짜 칼군무인 것 같아. 노래 너무 좋아요. 우와, 우와, 우와. 이 배경 뭔데 이쁘지? 침대랑? 침대에서 앉아서 뭔가 모르겠는데. 이쁘다. 어쨌든 배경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전체가 원래 이뻐서 그런가? 비누방울 완전 커. <laughs> 빛이. 진주다, 진주. 세정이 너무 이쁘다, 진짜. 나도 저기 나오고 싶어요. <laughs> 비누방울 만지게. 모든 걸. <laughs> 목숨으로 춤을 따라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노래가 좀 기네요. 다른 거에 비해서. 이게 신인이라 하는데 비누방울 완전 큰 거 봤어요. 4분짜리인데 거의 3분 정도 되지 않나요? 다 jellyfish라고 하는데 프로필 그거 보니까 다 jellyfish 아니던데? 돌고래랑 뽀뽀했어, 세상에. 의상 너무 반짝반짝해서 이쁘다. 감상 타임.
진짜 아이돌 뭔가 삐약삐약거리네. 아이돌은 진짜 공통점이 다 이쁠 것 같아. 제가 좋아하는 테마 나온다. 이 테마 너무 좋아. 이 테마, 이 테마. 뭔가 목련이 좋은 것 같아. 테마가 너무 좋아. 다 이쁘다 진짜. 와, 못생이랑 다 꽃미모네요. 뭔가 이건 뭐지? 이뻐. 조개, 우와, 조개 완전 이뻐. 조개 만지는 세정씨. 빛, 아, 눈부셔. 이쁜 것 같아, 진짜 너무. 안녕. 안녕, 안녕. 뭔가 방금 누가 하트를 했거든요. 나도 저기 살고 싶어요. 저 언니들이랑 같이 살고 싶어요. 자, 그럼 이상으로 구구단 노래 마칠게요. 안녕.